한번 따라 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있다. 한 번 더, 나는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있다. 우리는 예수님을 확실히 완전하게 믿는 자입니다. 그가 하신 그 모든 것들을 믿, 믿고 있는 자예요. 믿음이란 뭐냐면 하나님을 완전히 믿는 거예요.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그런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걸 확실하게 믿는 겁니다. 믿음이란 뭐냐면 두 번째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첫 번째 믿음이 뭐냐면 전적으로 그를 믿는 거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그만 믿는 거예요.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영원히 인생의 죄를 뒤집어 써서 인생의 죄값을 대신 져서 죽음을 맛봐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 주신 죽음의 계명에 순종하고 부활로서 승리하셔서 그 계명을 이루시고 체험하시고 죽음을 맛보시는 그 경험을, 경험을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말씀하죠. 내가 죽을 권세와 살 권세도 얻었다고요. 죽음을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그랬죠. 우리도 예수의 믿음과 같은 전적인 믿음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심하지 않고 믿는 믿음, 하나님의 도움을 전적으로 바라는 믿음, 그것이 내게 필요한 거예요. 전신전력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신다고 하는 믿음. 한번 따라하십니다. 내 믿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하나님의 도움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요,
하나님의 도움을 전적으로
하나님을 전심전력으로 찾으면
하나님을 전심전력으로 찾으면
만나주시는 것을 믿는 믿음이다.
만나 주시는 것을 믿는 믿음이다.
다른 것을 믿어주시, 믿는 게 아니라 전신전력으로 예수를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것. 우리의 부르짖음의 소리 들으시고 우리의 원통하고 우리의 절규, 내 영혼의 참된 소리를 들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구 절에 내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근데 먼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전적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 내가 그의 도움을 절적으로 바라는 거. 아이, 줄렘 주시고 말렘 마셔. 이건 바라지도 마세요. 시간 낭비예요.
천신전력으로 주를 찾고 천심전력으로 의지하고 천심전력으로 기도하면 그가 들으시고 내 부르짖음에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받으셨다면 더 이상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내 기도를 천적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그것을 상달시켰다라면, 한 번 더 따라, 따라하십니다. 기도 상달은 내 책임이다. 응답은 하나님 책임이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상달시키는 거는 내 몫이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의지해서 기도를 상달시켜야 돼. 하나님께 상달시켰다라면 그 다음엔 내 책임 아닌지 하나님 책임이지. 하나님이 하실 일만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손에서 떠났어 문제가. 우리 손에서 옮겨졌어 이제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문제지. 우리 집사님 그렇게 하셔야 돼. 하나님께 옮겨놓으셔. 하나님께 옮겨놓으시고 옮겨놨으면 걱정 염려할 필요 없어. 그게 믿음이요. 그게. 다른 게 믿음 아니야. 그게 믿음이지. 모든 문제가 그에게 넘겨갔기에 우린 근심 걱정할 필요 없어요. 베드로가 내일이면 목 잘릴 판에 양쪽에 군사들과 함께 끼고 잡니다. 로마 당시에는 교수 목을 자르거나 이 사형 집행을 하기 전에 두 군사가 옆에서 같이 족쇄를 차고 같이 누워 잡니다. 같이. 근데도 베드로는요 콜콜 잡니다. 왜냐하면 문제를 하나님께 옮겨놨기 때문에. 이 문제 내 문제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문제를 옮겨, 옮겨졌는데도 근심과 걱정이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는 거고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다른 믿는 구석을 두고 있는 거예요. 다른 믿는 구석을 찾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굴렁 길을 가다가 낭떠러지고서 굴러 떨어졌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떨어지다가 끈앞을 목 같은 데서 칙너굴 같은 걸 딱 잡았는데 아무리 발로 해봐도 발 밑에가 안 닿더래요. 그래서 막 기도하는 거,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다시는 내가 십일조도 안 떼먹고 주일 성수 바로 하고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기도했다는 그래 음성이 들리더래요. 아무개야 그 줄 놔라. 그러니까는 그 소리 딱 들은 순간에 눈이 번쩍 떠가지고 그 위에 다른 사람 없어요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다른 믿는 구석을 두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심한 기도는 응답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을 때도 하나님은 제사 드리기 전에 먼저 그 마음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주일 헌금을 주일날 올 때 가져오지 말고 주일날 준비하라는 거예요. 집에 가서 돌아가서 그 다음 주일 연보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물질인 것에 마음이 있어요. 난 우리 성도들이 올바르게 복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적 복받기를 원해. 먼저 아벨의 제사를 받으세요. 먼저. 그리고 먼저 카인의 제사를 거부하세요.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 뜻입니다. 믿음은요, 자기 환경에서 자기 현실을 포기하고 자기 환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놓는 것이 믿음이에요. 한번 따라하면 믿음은 내 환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가는 것이다.
내 환경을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가는 것이다.
예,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내 환경을 포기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우리의 발목을 붙들고 있고 우리를 뒤에서 끌어잡아당기는 게 있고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의심입니다. 과연 될까? 내 환경이 지금 이렇고 내 현실이 이런데 하나님의 환경, 하나님의 현실로 내가 어떻게 이사를 갈 수 있지? 어떻게 옮겨놓을 수 있지? 라고 하면 의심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양다리를 걸치는 거예요. 양다리를 딱 걸쳐서 기묘하게 미꾸라지처럼 이렇게 믿음 있는 척 합니다. 그건 사람의 눈, 담임 목사 눈은 속일 수 있어도요, 하나님 눈은 못 속입니다. 이건 두 마음을 품어 의심을 하는 자예요. 이것은 응답 없습니다. 이건 버림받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베알엘과 제가 읽어드릴게요. 고린도 후서 육 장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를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걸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환경, 내 환경, 내 환경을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야 되는데 자꾸 하나님의 환경이 내 환경에 맞춰달라고 기도를 한다고요. 내가 옮겨가야 되는데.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자꾸 갭이 생겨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서서 이도저도 아닌 거, 믿음 있는 척하고 회색 분자들처럼 아주 이도저도 아닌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자기 환경이 있었어요. 그것도 칠십오 세예요.
근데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환경, 그쪽으로 나가는 것은요, 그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곳이 하나님의 환경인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칠십오 세 된 노인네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네 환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연결하는 거거든요. 내 환경이 포기되지 않는 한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을 할 수 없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이 없었기에 자기 환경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가기 시작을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으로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그럽니다. 그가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애굽에서의 종 노릇합니다. 우리나라 일본의 뭐 삼십육 년 앞 이건 게임도 안 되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거기가 이스라엘의 환경이 되어버렸어요. 그 나름대로 자기의 환경, 자기 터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것들이 되어져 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환경인 사막, 하나님의 환경인 그쪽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광야로 나가라는 거예요. 뱀과 전갈이 있는 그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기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쉬울까요? 지금 선교사님들 중에 제가 진짜 참 존경하는 선교사님들 중에 이 문화를 버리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얼마만 딱 나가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어느 정도냐면 흙 바닥에서 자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흙 바닥에서. 옷 두 벌 이상 가지고 있으면 부자입니다. 신발 두 벌, 하나 이상 있으면 부자입니다. 신발은 뭘로 해 신는지 아세요? 고무 타이어 짤, 단 거, 그걸 발로 대고 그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고무 타이어로 만들어 신어요, 신발을. 지금도. 지금 그 환경으로 가는 선교사들이요, 지금 수두룩합니다. 물론 선교사들이 가가지고 쓸데없는 짓, 저주받은 짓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거기는 애굽이라는 당, 당, 그 것이 어디냐면 그때 당시 최고의 나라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 같은 나라예요. 최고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환경이 있다가 이제는 사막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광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물과 떡은 말, 말할 것도 없고 물도 없고요. 더위와 거기 있는 거는 전갈과 뱀, 사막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환경, 눈으로 보기엔 그것이, 인간의 눈으로 보기엔 그것이 저주받은 환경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환경이라고 인정했기에 글로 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내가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합니다. 이 소리를 어떻게 했냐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고 유월절에 피 뿌림에 그것을 시행함으로 인하여 모든 저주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기는 자입니다. 고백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자기 발을 열어 새벽에 그 핏문을 열고 나와서 그 환경, 하나님의 환경으로 전진해 나갑니다. 이게 믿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환경에 발을 내디뎠다면 뒤돌아서지 마세요. 찬양 중에 뒤돌아서지 않겠네라는 찬양 있잖아요. 다시는 이스라엘의 환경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 애굽 군대를 일으켜버립니다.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칼을 들고 쫓아옵니다. 죽이겠다고 몰살하겠다고 쫓아옵니다. 다시는 이스라엘이라고는 옛날에 그 기업에, 옛날에 부요에, 풍요에 그것을 잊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애굽 군대를 일으켜서 끊어버리게 만드는, 과거의 모든 그런 습관들, 그것들을 끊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애굽 군대를 도구로 삼으셔서 다시는 뒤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다시는 옛날로 죄악된 노예 생활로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홍해를 열으셔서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가면 이와 같은 일이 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 주심이 있고, 하나님의 이적 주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을 홍해를 열므로 인하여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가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들은 바다를 향하여 진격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환경인 바다입니다. 그 바다를 향하여 들어가나 육지처럼 걸어가고, 그들이, 애굽 군대들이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올 때는 몰살당합니다. 여기를 아셔야 합니다. 자기 환경에서 떠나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길 때 진정한 축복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스라엘 군대, 애굽 군대들이 홍해에 수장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환경으로 뛰어드는 자들입니다. 내 환경이 있어요. 편안하고 안락한 환경. 그 환경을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의심들을 잠재우시기 위해서 애굽 군대를 동원하셔서 하나님의 그 환경으로 가려는 이스라엘 민족, 민족에게 의심치 않도록 모든 것을 결정해 놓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우상을 같이 섬기는 것은 이거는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다른 하나님 두면 여러분 재앙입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 앞에 부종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는 영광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어떤 것이냐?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 동안 그 하나님의 환경, 하나님의 것으로 이전해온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무엇을 했냐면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신 레판의 별과 몰록을 섬겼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전에 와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다른 우상, 다른 믿는 구석을 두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상 숭배로 여긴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늘 예수 이름 부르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환경에는 하나님만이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맨나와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지 않고 반석에서 물을 주지 아니하였으면 이스라엘 민족 멸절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해 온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환경, 한번 따라하면 하나님의 환경에는 하나님 법만이 있다.
하나님의 환경에는 하나님 법만이 있다.
자기 거 버리셔야 됩니다. 자기 거, 자기의 믿는 구석 버려버려야 합니다. 다른 우상들 버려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우상을 같이 섬기는 것, 하나님의 진노의 일순위 대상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우상 숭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가는 것 자체가 재앙입니다. 우상 숭배입니다. 그거. 하나님을 섬기는데 마치 그 중이 그 부처 섬기는 것처럼 하는 분이 우리 교, 우리 교회에 있었어요. 알래스카에서. 보살인데 아들 따라 미국 왔다고 기독교로 바꿔야 된디야. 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꼭 중처럼 섬겨. 꼭 중이요. 아주 백 퍼센트 중이요. 그냥 기독교 이름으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섬긴다면서 우상 숭배하듯 하나님 섬기는 거. 가장 저주하시고 가장 싫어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참 믿음입니다. 의심하지 말고 진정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살리시고 나의 모든 걸 주장하시는 왕이시요 인도자시요 통치자신 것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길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했냐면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둔대요. 신구약 성경에서 가장 무서운 형벌이 뭐냐면 죄를 지면 매 때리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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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죄 잘못했어요. <gasps> 저한테 회개하면 좋은데 내버려 두는 벌이에요. 그리고 유혹을 역사에 더 내버려둬요. 그냥 내버려둬라. 하는 대로 내버려둬라. 음란한, 아 계속 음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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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란해. 그 내버려 두는 거예요. 저주받도록 내버려두는. 그리고 더, 더 유혹을 더 역사해줘. 그러니까 거기다 유혹, 미혹의 영, 유혹의 영을 자꾸 갖다 붙여버리는 거야. 더 더러워지는 거야. 우리 성경의 원리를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꾸 두려운 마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두려운 마음, 걱정하는 마음, 근심하는 마음 그냥 내버려 두시고 더 유혹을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이걸 말씀이라고 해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말씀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내 안에 들어왔을 때는 믿음이라 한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말씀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내 안에 들어왔을 때는 믿음이라 한다.
다시 대단히 중요한 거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이 선포돼서 내 안에 들어오면 그것이 믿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 안에 말씀이 비로소 내 안에 믿음이 되어 역사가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믿음이 어떻게 뭐 후끈해지고 막 어떻게 뭐 이상하게 뭐 해가지고 막 되는 줄 알아요. 아니거든요. 내 안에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 손에 있을 땐 말씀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말씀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내 안에 있을 때 믿음이라 한다.
내 안에 있을 땐 믿음이라 한다. 예, 그 말씀이 여러분 속에 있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에 있는 말씀이 비로소 나에게 능력이 되고 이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움직이는 좌우의 날래는 어떤 것보다 예리하다고 그랬어요. 말씀 자체는 히브리적 개념은요, 정지동사가 없다니까요. 정지해 있는 단어가 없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면 끝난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근데 그거는 계속 진행형이에요. 계속 진행형이에요. 히브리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러면 지금도 랍비들이요, 성경 읽을 때 어떻게 읽는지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읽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가면서 읽습니다. 왜 이렇게 읽냐고 물어봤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떨어지면 나는 즉시 움직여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움직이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읽어요. 랍비들이 지금도. 왜냐하면 히브리어 자체는 정지동사가 없어요. 정지가 스톱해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을 받은 나는 순종하는 자다.
말씀을 받은 나는
이게 동일한 뜻이에요. 내가 말씀을 받아서 나는 움직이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히브리어 자체가 그래요. 히브리적 개념 자체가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헬라적 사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 싹 돼버렸어요. 오, 지식적으로 하려고 그래. 자꾸. 지식적으로 하려고 그래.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그 성경 속에 들어있는 모든 것, 하나님의 자기를 나타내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신다고 그랬다고요. 무엇이 두려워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믿는 자들 아니에요. 천국 봤나요, 여러분들? 낙원 봤어요? 근데도 본 것처럼 믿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예수를 믿는 믿음 자체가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거든요. 그 나라 갈 때까지 계속 순종하길 계속하는 자가 구원받은 자의 영생하는 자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을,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그 말씀을 그 지시한 대로 행, 준행할 때에 우리 영혼과 마음과 육신이 전폭적으로 지배받는 겁니다. 베드로가요, 물 위로 걷는 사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십니다. 이것은요, 베드로라고 하는 어부라고 하는 평생 어부로서 잔뼈가 굵은 자의 환경을 이성을 초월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환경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잘 드셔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도무지 인생은 물 위로 걸을 수 없어요. 이건, 이것이 뭐냐면 베드로의 기본적인 환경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환경은 오라는 거예요. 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한 자는 하나님의 환경으로 뛰어든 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는, 소유하여 그것이 믿음이 된 자는, 순종하기를 계속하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환경에 뛰어들어서, 하나님의 그 경험 속에 뛰어들어서 그로 인하여 신적 권위가 나타나기를 원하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몸과 지정의와 진선미가 자기 환경에 지배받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의 환경에 지배받은 사람이 유일하게 베드로입니다. 물 위로 걷는 자 베드로 하나뿐이 없습니다. 역대, 역대로 지금까지 믿음의 분량, 그것만큼 다른 것들이 차게 돼 있어요. 물병에 물을 가득 담아, 담아놓으면 가득 차 있지만 물이 조금 빠져, 빠져 먹으면 그만큼 공기가 차 있는 것처럼 믿음의 분량만큼, 분량이 적을 때 의심이 그 분량만큼 의심이 차기 시작을 해요. 의심이 차기 시작을 합니다. 원수들이 와서 하는 것이 뭐냐면 재를 뿌리더라고요. 의심과 함께 들어오는 것이 의심을 딱 하는 순간에 원수들이 와서 재를 뿌려버려요. 그리고 나서 시험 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적을 때에 의심이 되고 의심이 딱 되니까 시험 들어버려요. 베드로가 자기의 환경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환경으로 믿음에 고백하고 갔을 때 의심이 딱 들어오는 순간에 빠져버리는 것처럼 동일한 현상입니다.
사람의 상식과 과학적 그 어떤 자로도 불가능한 일을 베드로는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환경, 그 환경에서 그 명령을 받고 걸었을 때는 괜찮으나 의심이 딱 들어오니까 자기 현실의 환경으로 빠져버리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의심하지 않고 우리 환경을 떠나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환경으로 옮겨놓는 겁니다. 이성을 초월해지는 겁니다. 자기 환경을 초월해지는 겁니다. 모든 말씀은 이성을 초월하고 모든 말씀은 과학적 그 어떤 현상과 그것들을 초월합니다. 항상 대립하고 항상 갈등하고 항상 대적하는 것이 현실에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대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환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어떤 것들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 쉽게 있는 그 것들입니다. 친구들한테 전도하다 보면 그게 맞냐? 육두문자 써가면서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의 환경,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 속으로 우리 뛰어들어야 합니다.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환경으로 뛰어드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내 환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하리라.
내 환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환경으로 이전하리라.
그를 위해서 하나님, 내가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오니 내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내가 포기되지 못한 내 환경들, 내 생각들, 내 과학적, 교육적 쩍쩍거리면서 있는 그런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달라고 주 예수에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